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김은지 대국을 하겠는데요. 자, 너무 아쉬운 판이 있어요. 자, 5회 오청원배 세계 여자바둑 선수권대회 김은지 3단이 예선을 거쳐서 올라갔죠. 우리나라는 최정, 오유진, 김채영 이렇게 있는데 요 세 선수는 16강 시드를 받아갖고 16강부터 참가하고요. 조승아 5단하고 김은지 3단은 이제 요 24강전을 이렇게 치릅니다. 근데 첫 판에 저우홍위 6단을 만났어요. 최고 강자죠. 뭐 중국 랭킹 2위라고도 그러는데요. 오청원배 그 우승 트로피도 2년 전에 받은 실력자입니다. 자, 근데 김은지 3단하고 저우홍위 6단하고 이제 대국을 하는데요. 김은지 3단의 흑번입니다. 중국 룰은 7집 반이죠. 자, 요거 너무 아쉬운 바둑이라요. 제가 아이고 요거는 한번 쭉 보겠습니다. 참 이거를 뭐 이 대국을 유튜버들 뭐 안 한 유튜버가 없어요. 바둑TV, K바둑 뭐 다 해갖고 제가 뭐 할 뭐 실력은 안 돼서 안 할까 하다가 또 그래도 김은지 3단의 첫 승을, 세계대회 첫 승을 노리고 대국한 건데 그래도 기록이라도 남겨두자 하는 마음으로 그냥 하는 겁니다. 자, 뭐 여기는 진짜 5대5로 계속 갑니다. 7집 반이라 흑이 항상 뭐 한 집 정도 불리하다고 나오는 거는 뭐 7집 반 때문에 그런 거니까 그걸 참고로 알아두시고 이제 쭉 진행이 잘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첫 번째 고비가 나오죠. 기회에서 살고 보통 그냥 백이 이렇게 사는 게 보통이라 그러네요. 그러면 이제 젖히고 맞고 있고 하면 이렇게 사는 거로, 이게 무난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는 건데 저우홍이가 여기서 이제 젖혔을 때 착각을 한 거죠. 실수를 한 거죠. 여기서 단수를 치고 일반 보통 그냥 있는 수만 생각하는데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이 호구로 잡는 게 이거는 호구를 쳐도 이 백이 죽었습니다. 단수 치고 놀 때 이렇게 한 칸 뛰는 건데요. 이거는 뭐 기본 사활 형태에서 많이 나옵니다. 여기를 두면 여기를 찝어서 죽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여기를 놓으면 이쪽 먹여치고 따고 먹여치고 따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히는 거라 그래도 뭐 이렇게 치받고 나가면 또 이쪽을 두죠. 여기를 두면 먹여치고, 따면 그냥 젖히고, 놓고 이렇게 치중 가죠. 그 대신 지금 여기를 두면 이렇게 두고, 여기를 두면 이쪽을 연결하기 때문에 이런 양단수가 있어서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가 튼튼하기 때문에 나가는 수가 있어요. 따먹을 수는 없잖아요. 막히니까. 그러니까 백도 나가고 놓고 여기까지는 절대 수순인데 이때 나갈 때 이걸 이어버리면 이 네 점을 백이 잡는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백은 여기서 이걸 따먹을 때 흑을 꼬부려서 뭐 젖힐 수는 없죠. 끊어지니까. 이것도 뭐 날일자 장문이나 이 장문으로 여기가 튼튼해 갖고 이건 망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수순이 있기 때문에 저우홍위가 실수를 한 거죠. 그래서 좀 진행을 합니다. 여기를 두고 여기서 시간을 엄청 많이 써요. 야, 저우홍위가 대단하다는 게요. 제가 감탄을 합니다. 역시 세계대회 그 우승자의 클래스가 느껴지는 게 김은지 어떻든 간에, 자, 백이 이렇게 살려고 놨을 때 또 이수가 기가 막힌 수죠. 이거를 초읽기도 안 하고 빨리 딱 백 두자마자 뭐 한 30초 안에 둔 것 같아요. 이 수를. 다들 감탄들 하는데, 흑에 이렇게 두면 이거는 왜 안 되냐면요. 이거 단수 치고, 아, 이렇게 잡을 수 있으면 이렇게 잡으면 훨씬 낫죠. 근데 여기 끊는 수가 있습니다. 끊으면 단수 치고, 여기 놓는 수가 되나요? 이거는 안 되죠. 이거는 죽지만 이쪽이 나가니까 이게 양단수가 되니까. 그죠? 이거는 놓을 수가 없고, 그리고 따야 되는데 단수 치고 여기를 놓으면 살아버리니까 이거는 여기를 놔야 되는데 이거 패가 되는 거죠. 이거는 꽃놀이 패 비슷해서 이거는 백이 충분히 할만할 겁니다. 그런데 김은지 3단이 기가 막힌 배붙임이라는, 이건 맥점 많이 나오는 수인데 이제 그래도 실전에서 이렇게 금방 딱 뭐 초읽기도 안 하고 그냥 쉽게 찾아냈다는 게 대단하죠. 여기서 또 궁금하신 분들이 이래요. 여길 막으면 어떡하냐고. 그럼 흑은 여기를 놉니다. 이걸 단수 치는 거는 단수 치고 따먹을 때 이렇게 뻗어서 아무 수도 안 돼요. 이거는 뭐 더 안 되죠. 아무 수도 안 되고 백은 다 죽었죠. 그래서 그런 수가 안 돼서 묘수가 되는 거죠. 놓고 놓고 놀 때 치중 가고, 이거는 이제 해놓는 거죠. 근데 지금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요, 여러분, 백한테는 항상 여기 놓고 젖히고 놀 때 이렇게 놓고 죽었지만 항상 이수가 있어요. 이거는 무슨 수냐면 양단수 치면 나가고 놀 때 놓고 놓고 나가면 백은 항상 여기를 둔답니다. 이때 흑은 이걸 나갈 수가 없죠. 이걸 따먹으면 이제 이걸 못 잡으면 흑이 잡히니까 이때는 흑이 여기를 놔야 되는데 백은 이게 선수가 됩니다. 놓고 여기 놓으면 또 놓고 거의 이것까지 선수가 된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이돌은 죽었지만 추후에 여기에 백돌이 이렇게 세력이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보시면 이 흑 9점이 지금 사실은 그렇게 죽지는 않지만 그래도 항상 백이 여기까지가 선수라는, 여기 백이 세력이 벽이 있다는 거를 항상 의식을 하고 둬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바둑도 지금 이것 때문에 결국은 수가 나고요. 김은지 3단이 너무 방심을 한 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저우홍위 입장에서는 이 흑을 공격을 하면서 엮어야 되죠. 이걸 이쪽으로 몰고 나가면서 이쪽이 세력이 요 나가는 수가 있으니까, 여기가 세력이 있으니까 이제 엮으려고 바둑을 둡니다. 자, 맞고, 야, 이것도 김은지 3단이 여기 치중한 것도 아주 날카롭고 좋은 수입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백도 지금 잘못 받은 게요. 원래는 이렇게 받아야 되는 거예요, 정수가. 근데 지금 저우홍이가 여기서 실수를 했기 때문에 바둑이 불리하다고 느끼고, 이게 왜 그러냐면 김은지 3단이 이걸 왜 치중했냐면 그 다음에 요게 선수가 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딱 받으면 요거는 한번 그래프 한번 보실까요? 이거는 지금 5집, 6집 그 정도로 지금 흑이 유리한 걸로 나와요. 6집, 7집 여기 나오죠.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김은지 3단의 머릿속은 이거였죠. 그런데 저우홍이가 참 무서운 바둑이라는 게 여러분들 이걸 버팁니다. 이렇게 봤습니다. 이 수는 왜 안 되냐면요, 나중에 이제 하겠지만 여기를 놨을 때 넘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막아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놓을 수는 없어요. 여기 끊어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날일자만 해도 이거는 무조건 패입니다. 패모야. 그러면 요쪽 백도 사실은 약하잖아요. 봉쇄가 되면. 그러니까 김은지 3단이 치중한 것도 좋은 수고 저우홍이가 무리하게 이거 버틴 겁니다, 사실은. 근데 이제 김은지 3단이 맞고 놀 때 이것도 너무, 그러니까 바둑이 이런 겁니다. 예전에 정유진 3단하고 바둑을 둘 때도 한 10집 유리한 거를 반집을 졌잖아요. 그러니까 유리한 바둑을 유연하게 두다 보니까 역전돼서 반집 졌고, 그거를 또, 이 바둑은 또 뭐가 문제냐면요, 유리한 바둑을 좀 유연하게 둬야 되는데 그냥 너무 빨리 간단하게 끝내려고, 지금 이 수도 그럽니다. 여기 놨을 때 그냥 이렇게 받아주면 편해요. 사실 바둑이 길어요. 근데 갑자기 여기서 젖히고, 근데 이 수도 나쁜 수가 아니랍니다. 이렇게 놓고 백이 이걸 잡아야 되고, 그냥 장문 씌워서 그냥 깔끔하게 빨리 빨리 끝내려고, 그냥 강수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 이런 강수를 상대방은 승부수기 때문에 빼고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여기를 딱 있는 순간 사실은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 끊고 여기 끊었으면은 이걸 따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여기 놓고 이거 살면 안 되는 거 놓고 이렇게 해놓으면 도리어 백이 지금 살기 바쁘잖아요. 엮였잖아요. 근데 김은지 3단이 왜 이런 수를 못 봤을까요? 너무 아쉬워요. 이 판은. 더군다나 세계대회이기 때문에 치중을 했을 때는 다 이런 수를 그럼 여기서만도 이 수만 뒀어도 바둑이 거의 끝났다 그럽니다, 사실은. 근데 왜 이런 수를 안 뒀는지, 확실히 아직 나이가 어리다는 게 암만 바둑이 세도 그 나이에서 나오는 경력, 캐리어, 경험 이런 게 확실히 부족하다는 걸 이번 대회를, 그러니까 이런 게 다 지금처럼 이렇게 지구 이런 거를 겪으면서 이제 피가 되고 살이 되겠죠. 자, 여기를 찝으니까 이것도 버티는 겁니다, 지금. 끼워서 보통 이게 뚫리면은 사실은 바둑이 이렇게 되면 보통 이 돌을 공격하는 데리 뚫리면은 사실은 백이 이런 선택을 안 하잖아요. 근데 합니다, 이거. 그러니까 저우홍이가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점점 이상해져요. 그리고 좀 이 자리를 뺏기면서부터는 이제 귀에서 수 만드는 것도 안 돼요. 귀 살아서 뭐예요? 이게 죽으면 끝이죠. 그러니까 타이밍을 자꾸 놓쳐요. 그러니까 김은지 3단 입장에서 저우홍이가 이렇게 버티는 거를 상상을 못한 거죠. 이것도 지금 여기 놓고 여기를 막았는데 결과론적으로 얘기지만 여기를 막지 말고 이쪽을 막는 게 더 낫죠. 왜? 이쪽에서 이 수가 있었으니까 이 사활을 추궁하려면 아직 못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를 놓으면은, 그럼 이쪽을 지켜서 살았으면은 아직도 김은지 3단이 유리한 바둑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항상 저번에도 말씀드리지만 바둑이 안 될 때는 99군데에 이기는 길이 있고 한 군데에 지는 길이 있어요. 그러면 진짜 안 되는 날은 그 한 군데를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김은지 3단이 오늘 이런 날이네요. 여기서도 여러분 지금 바둑이 안 될래니까 김은지 3단이 그냥 단수 쳤어요. 이것도 졌으면 패착이 되는 건데 어떤 수가 있냐면요. 여기서도 먹여치고 단수치고 그냥 똑같이 진행이 돼요. 예를 들어서 똑같이 진행되면 나중에 여기 어떤 수가 있냐면 여러분, 놓고 놀 때 단수치고 놀 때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있습니다. 이거 단수 치면 패가 되고요. 여기를 못 놓으니까. 이게 무슨 차이냐면 여러분, 나중에 이게 이런 패 맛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는 이게 엄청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없는 거보다는 무조건 낫잖아요, 승부처가. 근데 김은지 3단 그냥 단수 쳤어요. 이게 나중에 천추의 한이 됩니다. 그리고 있고 하나 먹여쳐놨으면 이 잡으면서 넘어가는 패맛이 있는데 그것도 그러니까 이상하게 초반에 너무 잘 뒀어요. 근데 중반 여기서부터 여기 막는 수, 이거 막는 수부터 바둑이 꼬입니다. 바둑이 버티고요.
조금 진행하면은 여기서도 이런 거 두지 말고 그냥 한 칸 뛰어나가면 된대요. <laughs> 확률이. 근데 그거가, 그러니까 99가지 방법 이기는 길이 있는데 그 한 가지 지는 길을 찾아가는 날 같아요. 이게 뭐 어떡합니까? 여기 놓고 이제부터는 꼬이기 스텝이 꼬입니다. 지금도 나가고 놓고, 자, 쭉 진행됩니다. 그래서 그나마 마지막 여기 뻗는 수 또 블루스파를 찾아내서 조금 어지럽게는 만들었어요. 자, 여기서, 자, 여기서도 이거 선수하고 쌍입수고 놨을 때 지금 마지막 패착이 이거랍니다. 이거요. 이게 뭐냐면 지금 백은 지금 여기 계속 나오잖아요. 이 끊는 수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그나마 여기를 붙여서 조금 했으면 어떻게 됐을라나. 이제 그거를 많이들 아쉬워하더라고요. 그 프로 기사들이. 여기를 놔고 여기를 막으면 이제는, 그리고 이쪽을 나왔으면 백이 이제 이 나오는 수가 안 된다는 거죠. 이 요돌이 있어서 이렇게 막을 수가 있어서. 그러면 엄청난 차이가 있죠. 근데 이거는 또, 흑의 일방적인 수읽기죠. 이렇게 안 받겠죠. 또 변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좀 변화가 어렵게 이렇게 뒀어야 된다 그러는데 그걸 못 두고 김은지 3단이 이렇게 두는 바람에 여기서부터는 더 이상 결국은 처음부터 노렸던 이수를 두고 여기를 놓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지만 붙이고 이제 하지만 놓을 때 여기 놓고 찍고 이게 안 되는 게 뭐냐면 이걸 따먹습니다. 이들이 살았어요. 이게 선수가 돼서 흑이 여기를 놔야 되는데 진행도처럼 그대로 하겠습니다. 이게 선수가 되니까 먹여치고 암만 해봐야 여기를 이어야 되니까 이걸 살아서 이 바둑은 끝납니다. 그러니까 너무 아쉽죠. 처음에 여기서 너무 잘 두고 다 잘 뒀는데, 그러니까 김은지 3단이 바둑이 또 유리하다 보니까 저번에는 너무 양보하다가 져서 안 됐고 요번에는 너무 세게 두다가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조절, 강약 조절이 너무 힘든 거죠. 그렇지만 김은지 3단한테는 이런 경험이 피가 되고 살이 돼서 진짜 앞으로 더 강해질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